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알람 버튼을 누르시면 문화상품권을 추첨을 통해서 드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당장 Let's get it! 장로와 작비입니다. 음, 여러분들 벌써 유월 십오일이 다 갔어요. 그렇다는 것이 유월이 얼마 안 남았는데, 그래서 오늘 작비는 바로 따라랑 싸가지 없이 어디를 보고 있는 건가? 올라오시게. 휘, 휘, 휘. 오늘의 작비 아이템은 바로 아이언맨 일 미터짜리 피규어입니다. 와! 크기가 일단 보시면 믿기지 않으시죠? 네, 믿기지 않을 겁니다. 이번엔 진짜 저만 합니다. 그러면 바로 작비해보도록 할까요? 작비! 앙작비띠. 첫 번째로 단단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역시 존나게 딱딱합니다. 두 번째로 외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개쩐 이유 중에 하나가 크기도 크기지만 이 디테일, 뭔가 디테일합니다. 어, 뭐야 이거 한쪽 어디 갔어? 어 뭐야? 아, 변승주 이 새끼가. 가슴팍, 겨드랑이, 복숭아뼈, 종아리, 장딴지, 그리고 <clears throat> 연상, 정수리, 숫자 오, 팔, 엉덩이, 등딴지, 뒷다리. 크기가 일단 너무 압도적이어서 일단은 뿜어져 나오는 그 오로라가 지립니다. 자를 가져왔는데 한번 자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미터라 했기 때문에 일 미터가 안 되는데? 마치 백칠십구 센티미터인 공대생 변승주가 어디 가서 키 몇이냐 물어보면 백팔십이라고 구라치는 거랑 똑같은 새끼네? 그래도 무튼 일 미터만 합니다. 이제 세 번째로 복종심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드라이버로 겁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. 팔 내려. 어디 싸가지 없이 팔로 팔을 시청자를 향해 팔 내려. 어허, 분해 분해 분해. 팔, 팔 내립니다. 팔 내립니다. 새끼 안 내렸어. 새끼 팔 내려. 팔. 네 번째로 간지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딱 보셔도 간지가 나긴 해요. 간지가 존나게 나는데 이 친구가 진짜 간지난 이유가 한 가지 숨어 있습니다. 말해서 뭐합니까? 바로 보시죠. 잭을 숨은 구멍에 이걸 꽂아줍니다. 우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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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멋져! 아! 네, 현재 이곳은 저희 집 화장실인데요. 오, 오 멋있어. 오, 멋있어. 오, 멋있어. 오. 블랑아, 뭐하니? 그거 먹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먹지 마, 블랑. 네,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제 가성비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녀석의 가격은 무려 썸네일에서 보시다시피 이백만 원, 무려 이백만 원이 납니다. 누구한테는 작은 돈일 수 있지만 저한테 존나게 큰 돈입니다. 존나 존나게 큰 돈이 존나 엄청 개. 당분간 이 녀석과 껴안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가시죠. 링. I am Iron Man. 안돼 헐크. 어, 안돼. 아, 아이언맨 거긴 안돼. 어, 그...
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.